당신이 꿈꾸는 것은 무엇입니까? 어떤 미래를 상상하십니까? 미래를 꿈꾸는 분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고객의 더 나은 내일을 위한 첫걸음, 당신의 소중한 것 지켜드리겠습니다. 당신을 위해, 당신의 가족을 위해 소개합니다. CIL 그룹이 만들어가는 희망찬 세상. 저희가 함께 동행하겠습니다. CILgroup Support Your Dream. 세상에서 가장 신뢰할 수 있는 CIL그룹. 지금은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복합물류 기업이지만 그 출발은 미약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창립주 홍호선 대표이사는 뉴질랜드 작은 사무실에서 시작해 많은 위기 속에서도 고객 만족을 최우선의 가치로 삼아 설립 십여 년 만인 이천이 년 한국의 해외 이주 업계 최대 규모의 CIL 대한국제물류를 설립할 수 있었습니다. CIL그룹은 물류산업의 super niche market인 해외 이주 및 보관, 전시화물, 국제해운택배를 핵심 사업으로 주력한 결과 국내외 시장에서 차별화된 전략으로 경쟁력 있는 기업으로 자리 잡을 수 있었습니다. 경영 이념, 신뢰 경영, 최고지향, 고객 만족을 바탕으로 이천구 년 선진국형 최대 규모의 제이 물류센터 세이프인 설립의 쾌거를 이루었으며 이천십일 년 국토해양부 표창과 함께 이천십이 년 우수창고 물류기업 국가인증을 받는 등 운송회사에서 복합물류기업으로, 국내 기업에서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고객이 있어 참 행복한 CIL그룹. 지금 이 순간에도 저희 CIL그룹은 고객님께 가장 사랑받는 기업으로, 고객님의 소중한 미래를 책임지는 길잡이로, 고객님의 세심한 마음까지 배려하는 삶의 동반자로 거듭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CIL 포장 미리 보기, CIL 특수 포장재.
말도 많고 탈도 많은 해외 이사. 이것저것 준비할 것도 많고 챙길 것도 많은데 혹시라도 나의 소중한 물건이 분실되거나 흠이라도 나지 않을까 걱정됩니다.
고객님, 그런 걱정은 싹 날려버리세요.
해외이사에서 가장 중요한 포장! 신경이 가장 많이 쓰이는 부분이죠. 국가표창과 우수물류기업 국가인증을 받은 세상에서 가장 믿을 수 있는 해외이사 전문 대표 기업 씨아이엘이 책임지겠습니다. 최고의 고객 만족을 자랑하는 씨아이엘은 포장부터 남다르답니다.
그래요? 궁금해지는데요?
예, 씨아이엘은 고객님의 화물이 자택까지 안전하게 운송되도록 여러 가지 씨아이엘만의 특수한 자재와 전문적인 노하우를 갖고 있습니다. 우선 저희 씨아이엘은 포장의 기본인 박스부터 다릅니다.
어떻게 다르죠?
세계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씨아이엘만의 컬러 코팅 박스는 감각적인 여섯 가지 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고객마다 구분하여 다른 색상의 박스로 포장하기 때문에 다른 고객님의 화물과 섞여 분실되는 위험을 사전에 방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업계에서 사용하는 박스 중 가장 강력한 내구성을 자랑하는 튼튼한 박스로 제작되었으며 표면이 코팅 처리되어 있어 해상 운송 기간 중 바다 위 낮과 밤의 온도 차이로 인한 습기로부터 화물이 변질되는 것을 완벽하게 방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물 특성을 고려한 화물별 맞춤 전용 박스는 화물 고유의 모양을 그대로 유지시켜주므로 화물의 변형, 파손, 훼손을 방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독일산 필름으로 자체 제작된 씨아이엘만의 킹버블은 이 층 높이의 화물 파손 낙하 실험을 통해 검증된 특수 자재로서 엘시디 티비와 거울, 컴퓨터, 와인잔 등 비교적 가격이 비싸고 파손 위험이 높은 물품을 포장하기 위한 특수 보강재입니다. 이 밖에도 포장 시 고객님의 자필 사인이 들어간 도난 방지용 보안 스티커, 박스 오픈 시 칼날로 인한 내품 훼손을 방지하는 이너 캡 등이 있고 실리카겔과 같은 방습제, 토이론과 같은 보강재를 기본 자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와, 포장 하나에도 그렇게 많은 자재들을 사용하네요. 그러면 포장 장면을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그럼 업계 최저의 파손율을 자랑하는 씨아이엘만의 특별한 포장 함께 보실까요? 그랜드 피아노.
이건 제가 가장 아끼는 그랜드 피아노예요. 독일과 미국에서 수제 명품으로 생산하는 스타인웨이 피아노 제품인데
네, 다른 물건도 마찬가지지만 고가의 제품이라 저희도 신중하게 포장한답니다.
정말 문제없이 잘 갈 수 있을까요? 포장은 어떻게 하나요?
네, 그랜드 피아노는 모양이 기본적으로 크고 독특하기 때문에 안전한 운송을 위해 본체와 뚜껑 및 다리를 분리하고 특수 보강재 토이론을 이용하여 이중 포장을 합니다.
그런데 피아노가 세워진 상태로 잘 갈 수 있을까요? 쓰러질 것 같아요.
나무 포장을 기본으로 하고 박스 내에서도 흔들리지 않도록 피아노와 케이스 사이에 스티로폼을 넣어 충격을 흡수하고 있습니다.
나무 포장은 열 처리된 나무 자재를 사용하기 때문에 벌레가 생기지 않고 현지 농수산부 검역에도 문제가 없습니다.
아, 그렇군요. 게다가 포장하는 직원분들의 표정을 보니 믿음이 가네요. <laughs>